동네 분께서 어, 잘 지금까지 사용해오던 벽시계가 고장났다고 하시면서 에, 고칠 수 있으면 저보고 고쳐달라고 하시면서 저희 집에 에, 가져왔습니다. 지금 에, 들어가지 않는데 일단 배터리를 에, 새 거로 어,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꿈쩍도 않네요. 새 음, 배터리로 어, 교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시계가 에, 시침, 분침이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큰 기계들을 고쳐주고 어, 그러는데 음, 시, 벽시계까지 들고 오셨네요. 예전에 전자제품 초정밀 한 거를 수없이 다뤄봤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아주 어, 뭐 다, 다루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 분해를 시, 분침을 빼고, 아우, 안 빠져. 음, 뺐고, 분침 하나 뺐고, 음, 시침 뺐고, 왜, 어, 시계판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어, 이 철이네요. 철이라, 에, 좋습니다. 너트도, 에, 풀어내고, 와셔, 와셔도 빼내고, 뒤에서 배터리는 일단 빼고, 아, 꿈쩍도 하네요. 앞에서 이 너트를, 에, 풀어냈는데도 꿈쩍도 않습니다. 이게 얘를, 에, 양면 테이프로, 에, 붙여놔서 달라붙어 갖고 힘들었습니다.
수리를 위해서는 이거를 분해해야 됩니다. 예, 조심히 뜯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분해하는 순간 속에 여러가지 그 감속 그 기어가 와르르 왕창 쏟아지게 됩니다. 우선 요거를 시간 맞추는 거를 노브를 뽑아야 됩니다. 아, 뽑았습니다. 이거 넣고 아, 뺐습니다. 자, 뒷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자, 이게 시계의 시침과 분침을 에, 돌게 해주는 코일, 모터 코일입니다. 이게. 에, 요거는 원형으로 된 작은, 이거는 마그네틱입니다. 이게 뒷면에는 여기 까맣게 이렇게 부분이, 여기에는 반도체 집적 회로인 아이씨가 여기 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래되면 이 전자부품을 납땜한 부분이 부식되거나 이 회로 기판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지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육안 검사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는 것 같고요. 이게 배터리가 마이너스 플러스 접촉되는 부분 단자입니다. 이거를 오래되면 이게 접촉 불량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연필 글씨 지울 때 쓰는 지우개로 한번 클리닝 해보겠습니다. 이건 컴퓨터 같은 거 수리할 때도 이 방법을 씁니다. 예, 새 것처럼 반들반들 에, 됐습니다. 다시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 돌아가는 소리 납니다. 양면 테이프, 아, 그려져 있는데, 양면 테이프가 있나, 우리 집에. 양면 테이프를 찾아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입니다, 이게. 이쪽에도 양면 테이프를 어, 붙여줍니다. 너트를 풀고, 나중으로 마지막으로 몽키 스패너로 조여줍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한 배터리를 빼고 시침부터 끼우고 맨 먼저 딱 뜻에 맞춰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침도 딱 같이 맞춰서 끼웁니다. 시계가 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고쳐졌습니다.